거짓 선동을 하는 주제에 처벌 안 받으면 다행인 줄을 알아야지. 입이 뚫렸다고 아무 말이나 지껄이면 혼나야죠, 당연히. 그 혼내키는 걸 국민들을 대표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드디어 한동훈이 다시 떴습니다. 보다 못한 한동훈 장관, 민주당을 향해서 쐐기를 박아대는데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네요. 덕분에 노발대발하던 민주당은 한동훈 장관의 이 발언을 듣고 할 말이 없어졌을 것 같은데요. 해당 소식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여러분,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가 이런 말을 지껄였어요. 이 양반도 지금 판세를 잘못 읽는 것 같은데 이걸 먼저 보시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검찰 소환에 대해서 박홍근 원내대표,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향한 전방위적 수사는 누가 봐도 정적 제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난 대선에서 검사 출신 현직 대통령과 치열한 경쟁자가 아니었다면, 원내 과반 의석인 민주당의 현직 당 대표가 아니었다면 검찰이 과연 이렇게 나왔을지 묻지 않을 수 없고 정말 너무하다. 검찰의 막장 줄소환에도 이재명 대표는 또 한 번 자진 출석 입장을 밝혔다. 1년 4개월 동안 증거 하나 못 잡은 검찰이 언론을 통해서 실체 없는 의혹을 수없이 반복 재생하며 제1야당 대표를 올가매려 한다. 광고비는 후원금으로, 모르는 사이는 잘 아는 사이로 전원이 곧바로 사실이 돼버리는 누구라도 빠져나가기 힘든 검찰발 무한 루트. 군사독재 시절에도 이처럼 야당 대표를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고 모욕한 전례는 없다. 윤석열 정부 검찰의 목적은 누가 봐도 정적 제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당당하게 홀로 나가겠다는 이 대표가 부당한 탄압을 이겨낼 수 있도록 국민과 당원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주실 것으로 믿는다. 자, 어떻게 된 게 얘네들의 말은 죄다 반박이 다 가능할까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 지금 혼자 달나라에 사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이재명을 이렇게 선한 사람처럼 포장을 한다고? 그 이재명을? 이건 뭐 혼자 다른 세계에 산다고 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보고 싶은 것만 진짜 보는 건가? 증거 하나 못 잡은 검찰이 언론을 통해서 실체 없는 의혹을 반복한다고 하는데, 아니 양반아, 증거가 잡혔으니까 소환 통보를 하는 거지. 이거 무슨 쌉소리를 이런 식으로 할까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은요 여러분, 이재명 대장동 일당 뇌물 약속 보고받고 승인을 했다고 동아일보 단독 기사에 수많은 언론사 후속 기사가 지금 뜨고 있어요. 물론 또 아니라고 오리발을 내밀고 있기는 하지만 흥미로운 건 대장동 일당 공소장에 이재명의 이름이 146회 등장을 하고 이재명 승인이란 문장이 18회나 등장을 한다는 겁니다. 범죄자들, 즉 이재명 관련자들의 공소장에 이 정도로 많이 이재명의 이름이 언급이 됐다는 건 검찰 이번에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민간업자 수천억의 수익 눈 감아주고 중요한 결정 직접 지시하고 개입을 했다고 검찰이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박홍근 막장 줄 소환에도 이재명 대표는 또 한 번 자진 출석 의지를 내비쳤다고 칭찬을 하던데, 아니 옌병을 거 누가 자진 출석을 해? 자진이란 단어의 뜻을 모르나? 여태까지 검찰이랑 소환 일자 두고 기싸움하는 걸 뻔히 보고 있으면서 자진 출석해서 마치 훌륭하다라는 그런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을 했지만 이재명 이 양반이 지금 왜 전처럼 개떼로 몰려가지 않고 이번에 혼자 간다고 했었죠? 네. 전에 떼거지로 몰려갔다가 범죄자 옹호하는 거냐고, 니들 뭐하는 애들이냐고 국민들에게 욕 겁나게 처먹어서 지금은 혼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제가 말을 했었을 겁니다. 이번에 또 그러면 더 욕먹으니까, 지금은 욕먹어봤자 좋을 게 하나 없으니까, 지들 딴에는 당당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니까, 그리고 혼자 가는 게 원래 당연한 거니까. 지금 아마도 여러분 제 예상이지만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의원들도 있을걸요. 전에 갔던 의원들 중에서 이재명을 졸졸 따라다녔던 의원들 중에 아, 이번에도 나 카메라에 얼굴 비춰지면 안 되는데, 아씨 이번에도 다 따라간다고 하면 어떡하지? 나 이제 안 가고 싶은데, 아 제발 좀 혼자 가라 제발 이라고 생각했던 의원들 100% 있습니다. 발 빼고 싶어하는 의원들 100% 있을 거라고요. 얼마나 다행이야 그런 분들에겐 이재명이 혼자 간다고 하니까. 자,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해당 박홍근 원내대표의 발언을 들은 한동훈 장관 당연히 가만히 있지를 않죠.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하는 분이니까. 다 필요 없이 한마디로 그냥 명치를 찌릅니다. 이재명 혐의 많은 게 검찰 탓이냐. 야, 이거는 그 누구도 할 수 있는 쉬운 말로 민주당 입을 그냥 아예 봉쇄를 시켜버렸어요. 맞죠? 이재명 범죄 혐의 많은 게 검찰 잘못이 아니지, 이재명 잘못이지. 그리고 사태를 이렇게 키운 것도 죄를 단 하나도 인정하지 않는 이재명 잘못이고, 그 범죄 많은 인물을 당 대표로 추대를 하고 대통령 후보로 내세우며 여지껏 감싸고 있는 민주당 내 친명 극좌 세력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기사 조금 자세히 보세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검찰이 자꾸 소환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민주당 일각의 지적에 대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범죄 혐의 개수가 많은 게 검찰 탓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을 했다 합니다. 더불어 검찰이 통상의 지역 토착 비리 범죄 수사 절차에 따라서 공정하게 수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며 이런 말도 덧붙였는데요. 이재명 대표 관련 사건들이 여러 곳으로 나뉘게 된 것은 지난 정부에서 결정된 일이다. 당시 그 배경에 대해서도 여러 비판이 있던 것으로 알고 있다. 즉 문재인 정권에서 이뤄진 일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일국의 법무부 장관이 사건 관련 언급을 너무 자주 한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질문을 받고 상식과 사실만을 얘기한 것뿐 자기들은 범죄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좌표를 찍어서 선동을 하는데 국민이 현혹되지 않도록 법무부 장관이 할 말을 하고 있는 걸 지금 안 된다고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다. 도대체 누가 그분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절대 비판도 안 받을 특권을 줬는지 의문스럽다. 이 말을 마지막으로 인터뷰가 끝이 났는데 도무지 진짜 정말 삐집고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한동훈 장관의 이 발언들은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왜? 너무도 맞는 지극히 상식적인 말만 했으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범죄 의혹을 가진 이재명을 옹호를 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 범죄 수사에 방해가 될 만큼의 언론을 호도하고 국민들을 현혹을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법 집행을 방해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그걸 지적을 안 하면 대한민국의 법을 수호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이죠. 이런 걸 안 했던 추미애 박범계가 이상한 거지. 거짓 선동을 하는 주제에 처벌 안 받으면 다행인 줄을 알아야지. 입이 뚫렸다고 아무 말이나 지껄이면 혼나야죠, 당연히. 그 혼내키는 걸 국민들을 대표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언제부턴가 정말요, 민주당 어느 여타 의원들의 도를 넘는 뻘소리가 등장을 할 때면 한동훈 장관은 무슨 정의의 사도처럼 등장을 해서 송건 멘트를 날려주고 있어요. 응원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 얼마 전에 말이죠, 이재명 대표가 김성태를 처음에는 모른다고 하다가 중간에 김성태를 갑자기 알 수도 있다라는, 통화를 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을 했잖아요. 이제 보니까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양반이 괜히 이 말을 한 건 아닐 거다. 분명히 이유가 있으니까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한 걸 거다. 이번에 김성태 쌍방울 전 회장의 도피를 도운 인물이 캄보디아인가? 거기에서 잡혔죠. 잡고 나서 보니까 돈다발에 그리고 김성태가 사용하던 차명의 폰들이 몇 개 같이 수거가 됐잖아요. 이재명은 이걸 알고 미리 보험을 들어놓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아주 강력하게 들었습니다. 측근이 잡혔고 측근이 가지고 있던 차명의 김성태 폰이 검찰에 넘어갔으니 포렌식 들어갈 테고, 그러면 더 많은 것들이 털릴 테고, 그래서 이재명이 갑자기 김성태와 통화를 했을 수도 있다. 나는 기억이 안 나지만 이라는 말을 꺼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미리 약친다는 소리입니다. 뭐 뚜껑은 열어보면 알겠지만, 아무튼 마지막까지 발악을 하고 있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 그리고 그를 보조하는 민주당의 끄나풀들, 허우적허우적 거릴 때마다 더 깊이 빠지는 늪에 있다라는 걸 얘네들 본인들은 아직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측은할 정도네요. 자, 오늘 설 연휴 시작인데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연휴 명절 상에서 가족들과 이재명 대표의 미래에 대해서 토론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재밌을 겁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